예를 들면 그런 거지. 순수한 질문. 다섯, 다섯 살 이팁, 인팁이 그냥 태어나가지고 일곱 살, <laughs> 어, 일곱 살 누구로 할까? 엠에프피로 하자. <laughs> 일곱 살 엠에프피 누나한테. 이게 일반인 시점에서는 상대에게 의도를 담고함. 약간 이렇게 가잖아요. 그냥 네 못생긴 걸로 인해서 니한테 상처를 주고 싶다. 이렇게 가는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 의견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심지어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질문을 얘기한 거고 이팁 인팁들이 본인들이 불쾌해지면 행동을 어떻게 하냐면 보통 손절로 대처하거든요. 근데 이게 각이 잡힌 손절이 아니고 순간적인 손절. 이게 상대방한테 약간 가슴이 척 내려앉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최근에 이팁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자기가 잘못한 거냐 아니냐 얘기해봐라고 했잖아요. 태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냐? 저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이성적으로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상대방이 얘기하는데 말 끊고 자기 머릿속에서는 아 나는 이거 얘기 그냥 듣지 말고 상대방 얘기 무시하고 내 입장에서 이성적으로 좋은 행동 취함. 여기 타인이 고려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음. 약간 이렇게 행동했을 때 사람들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거야. <laughs> 나는 저게 행동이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해. 인팁 이팁 시점에서 내가 내 시간이랑 기력을 들여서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난 안 할래가 아니고 그냥 말도 안 하고 그냥 가, 쌩 가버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 저는 이거 칼국수 잘린다라고 표현하는데 칼국수 면 자르듯이 차단당한 느낌? 상대에게 좀. 그리고 이게 또 악화가 되는 게 뭐냐면은 얘네한테 공격감, 상대 상처받음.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지. 이팁 인팁 시점에서는.